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또 선수들 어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을까요? 어제 결과를 보면 오늘 경주에 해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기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먼저 일 경주부터 함께합니다. 오 번 박지웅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나선 경주였습니다. 금요 경주에서 단독 질주하면서 이 위권과의 격차를 아주 많이 벌렸었던 선수인데요. 자, 이 경주 이 위권에서는 혼전 양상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이 번 김상인, 사 번 이범석, 그리고 삼 번의 강양한 선수까지도 입상권 반열에 올려놓을 수 있었어요. 자, 오 번의 박지웅 선수 아주 편하게 갔습니다. 이 번 김상인이 먼저 선두로 나오면서 길을 열었고, 오 번의 박지웅 선수는 서두르지 않고 안정적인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쉽게 쉽게 선두권으로 치고 나오는데요. 사 번 이범석이 뒤를 마크합니다. 따라 나오면서 그대로 결승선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박지웅, 이범석, 강양한 삼복승 사 점 칠 배입니다. 이경주입니다. 육 번의 노태권이 우승 후보, 구십 점의 득점으로 득점 선두. 금요 경주에서는 바깥쪽 재치기 나서다가 병주 상황으로 뒤로 멀어지면서 최종 사 위로 골인했는데, 어, 자력 승부 능력이 있는 이 번 박정욱과 멀티형인 사 번 곽충원이 도전합니다. 육 번의 노태권은 앞에 이 번 박정욱 선수를 세우고 경기를 펼쳤는데요. 자, 이 번 박정욱 선수 한 바퀴 남기고 지금 사 번의 곽충원 선수가 낙차를 했어요. 심의 과정을 거쳐서 반칙 상황은 없는 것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자, 이 번 박정욱에 이어서 육 번의 노태권 선수인데요. 초반부터 이 구도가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면서 막판 직선에서 승부가 마무리됩니다. 노태권의 추입으로 노태권의 승리, 쌍승 이 점 사 배 나왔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육 번의 여민호가 노련한 우승 후보입니다. 금요경주 추입 우승하면서 이 연승에 도전했는데요. 자, 금요경주에서 육 번 여민호와 동반 입상을 일궈낸 삼 번의 김종성 선수가 또 한 번 동반 입상 도전에 나섰습니다. 앞뒤로 자리를 잡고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한 바퀴 남은 시점 치고 나오는 선수가 육 번의 여민호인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선행형이 부재한 상황에서 승부거리를 늘려잡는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래서 뒤쪽에서 막한 삼 번의 김종성이 오히려 이제 기회를 잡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이 번의 허동혁을 보시죠. 허동혁이 막판 직선 추입에 나서면서 허동혁 추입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김종성까지 제치면서 쌍승 사십팔 점 구 배입니다.
사경주입니다. 이 번의 강성욱 선수가 칠 연속 입상에 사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사 연승은 선행 한 번과 추입 세 번의 기록이었고요. 자, 일 번 최봉기가 경기 주도력 발휘해서 입상에 도전하겠고 육 번의 김창수도 입상권에 녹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의 강성욱 선수 기습적으로 선두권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 위권과의 격차를 벌려놓으면서 단독 질주하고 있는 이 번의 강성욱 선수. 자, 이 위권에서는 칠 번의 김우병과 일 번의 최봉기 선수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번 강성욱 격차를 벌려놓은 상황에서 먼저 결승선을 향했고요. 일 번 최봉기가 이 위권 결승선 통과, 삼 번의 진익남이 삼 위 골이 납니다. 삼복승 십 점 오 배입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오 번의 김광석이 득점에서도 앞서 있고 기량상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일 번 손주영이 득점 이 위, 선행력이 있는 선수예요. 오 번의 김광석은 앞에 일 번 손주영을 놓고 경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금요 경주에서 큰 배당을 냈던 삼 번의 엄재천과 육 번의 김이남 선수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릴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선두 일 번 손주영 선수 바깥쪽으로 지금 칠 번 문인재 선수가 치고 나가면서 넘어가려 했어요. 하지만 방어해내는 일 번 손주영. 여기서 덮였다면은 뒤쪽에 줄줄이 안쪽에 갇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오 번의 김광석도 이 위권에서 기회를 잡아나갑니다. 직선에서 추입하는 오 번의 김광석, 손주영을 이 위로 밀어내고 쌍승 이 점 영 배 만들어냅니다. 자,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 삼 번의 홍현기가 강력한 우승 후보였고요. 날카로운 추입으로 마지막 직선에서 모든 걸 정리해내는 선수입니다. 힘이 좋은 자력 승부형 선수 오 번 이광민과 마크 추입 좋은 육 번의 홍미웅 선수가 도전장을 내밀었는데, 자, 오 번 이광민 선수 득점 이 위, 먼저 앞에 서서 경기를 풀어가는 상황이었고요. 최대한 체력을 아끼면서 앞선 선수 활용에 나서고 있어요. 일 번의 김성진 선수를 활용하고 있는데, 자, 오 번 이광민에 이어서 삼 번의 홍현기, 자, 막판 직선 추입할 수 있는 그 라인에서 선두권으로 빠져나오는 두 선수, 뒤를 마크했던 육 번의 홍미웅 선수까지 있어요. 홍현기에 이어서 육 번의 홍미웅이 이 위 골인 쌍승 이 점 팔 배 나왔던 경주까지 어제 경주 부산 경주였습니다.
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